이천이십일 힘내라 부산예술인. 지난주 분야별 예술인들과 아이들이 어우러진 특별한 축제 현장을 다녀왔는데요. 예술교육 온종일 파티와 소행성 사이피엑스 플러스 오에이치 현장으로 떠나보시죠. 첫 번째로는 예술교육 온종일 파티가 열리는 부산항 국제전시 컨벤션 센터를 찾았습니다. 안으로 들어서자마자 오랜만에 열리는 축제에 더 설레하는 아이들의 모습이 눈에 띄는데요.
네, 어른들한테도 좀 반가운 축제일 것 같아요.
네.
예술교육 온종일 파티란 말 그대로 예술교육을 온종일 즐겨볼 수 있는 행사로 좀 구성을 했는데요. 부산 내 지역의 문화예술 교육과 선생님들이 프로젝트를 직접 개발하시고 직접 진행을 하는 형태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술교육 감성존, 그리고 예술교육 실험실존, 그리고 모두를 위한 예술교육, 이렇게 세 가지의 큰 프로젝트가 진행되는데요. 예술교육 감성에서는 감성적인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환경 감성을 좀 같이 느껴볼 수 있고, 실험실 존에서는 말 그대로 좀 실험적인 부분들을 기술과 예술교육의 융합적인 프로젝트가 진행이 되고요. 모두를 위한 예술교육존에서는 마을 형태에서 친구들이 공동체성을 함께 함양해 볼 수 있도록 그런 교육 프로그램들을 좀 진행을 했습니다.
예술교육 온종일 파티에서는 부산의 문화예술교육단체가 직접 기획하고 진행하는 세 가지 프로젝트 프로그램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그 첫 번째로는 예술교육 실험실입니다.
어, 빗소리가 들리는 숲인가요?
안녕하세요. 저는 작곡가로 활동하고 어, 공연기획과 문화기획을 하고 있는 손한묵이라고 합니다. 인터랙티브 아트 체험존이라고 해서 안에 두 개의 테마를 가지고 온종일 파티를 오시는 분들에게 잠시 이게 좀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우산을 들고 들어가면은 우산에 부딪히는 빗소리가 나면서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약간 우산에서 부딪히는 빗소리가 저는 참 힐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테마 하나랑 숲에서 나는 새소리들 이런 것들을 어, 풍경을 해놓고 힐링이 될 수 있게끔 만들어놨는데 두 테마 모두 어떤 포인트로 이- 이동을 해서 그 포인트에서 그 소리들이 어, 작용을 해가지고 사람들한테 힐링이 되고 이런 미디어 아트나 그 다음에 소리에 일상에 힐링되는 소리들을 좀 체험하는 공간입니다.
첫 번째 예술교육 실험실 프로그램을 통해 아이들은 온라인 수업으로 만들었던 나만의 놀이터를 크로마키존에서 직접 구현해보거나 이 놀이터에서 친구들과 놀이를 해보는 등 다양한 체험을 즐길 수 있는데요. 사 차 산업혁명과 인공지능 에이아이, 가상현실 브이알 등 다양한 미디어와 과학 융합 기술이 발달하면서 실험적인 프로그램을 마련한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좀 자연에서 힐링을 많이 받는 편인데 요즘 아이들은 이제 코로나 시국에 이 자연을 많이 힐링을 못 하고 있잖아요. 온 오프라인 blended learning을 통해서 형태로 이렇게 진행을 했고 아이들이 뛰놀 수 있게끔 만들고 싶지만 또 공간과 이런 것들을 또 코로나의 상황에 의해서 여러 가지 사운드와 그다음에 여러 가지의 향들 이런 것들 자연에서 못 느꼈던 거를 좀 간접적으로 느낄 수 있게끔 진행했습니다.
두 번째, 모두를 위한 예술교육 프로그램도 만나볼 수 있는데요. 고령화와 세대 갈등을 해소하고 개인주의를 벗어난 공동체 형성을 위해 천구백팔십 년대를 배경으로 부모님이 살아온 시대를 아이들이 직접 꾸미면서 경험해보는 프로그램입니다.
네, 이건 부모님이랑 같이 체험하면 좋겠네요.
그렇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도예가로 활동하고 있으며 지금 현재 부산자연예술인협회에서 꿈다락 토요문화학교 문화예술교육가로 활동하고 있는 박진경이라고 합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는 예술가들이 모여서 공동체를 주제로 무엇을 해볼까 고민하였고, 회의를 통해서 저희들이 이제 천구백팔십 년대 배경으로 부모님들이 살아가는 시대를 꾸미면서 경험해보는 프로그램입니다.
두 번째, 모두를 위한 예술교육은 어른과 아이 모두가 즐길 수 있어 더 의미 있는 프로그램인데요. 태블릿으로 전통음악 듣기, 세계 전통의상 체험이나 다른 나라 친구들의 이야기 들어보기 등 각양각색의 체험을 해볼 수 있습니다.
네, 목공소 체험이라든가 놀이터 만들기 뭐 이런 것들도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어, 아이들이 지금 현재 어, 핸드폰이나 컴퓨터에 빠져 있어서 다양한 문화 어, 공동체하고 옛날 우리의 마을 문화 공동체를 소개를 하고, 그리고 이제 어른들에게는 옛 추억을 떠올리고 아이들과 함께 소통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세 번째, 창의예술교육랩 아이농악 프로그램도 마련됐는데요. 부산 농악과 인공지능을 융합한 문화예술교육과 과학기술 프로그램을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 어렵게만 생각했던 농악을 다양하고 재밌게 즐길 수 있어 아이들의 관심도 뜨거웠는데요.
네, 아이들이 신기해하는 체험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사운드 설치 미술을 하고 있는 정만영입니다. 소리를 채집하기도 하고 소리를 매개로 여러 가지 활동을 연결시켜서 어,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프로그램은 아주 이전부터 있어 왔던 부산 농악과 그 인공지능을 연결시켜서 아이들이 이제 그 게임의 형태로 즐기면서 몸으로 자연스럽게 체득할 수 있게 만든 프로그램입니다.
터치 센서로 농악장단 배우기는 물론 피지컬 로봇과 농악악기를 활용한 미로 탈출 등 아이들은 어려워서 거리를 뒀던 분야에 흥미를 느끼고 체험을 즐기기 바빠 보입니다.
약간 팀 짜서 게임도 해보고 다시 하니까 해보니까 정말 재밌었고 다음에도 또 신청해서 해보고 싶습니다.
어, 평소에 경험하지 못했던 약간 여러 음악들도 배우고 뭔가 좀, 좀 몸으로 즐겁게 놀고 그랬어요.
새 프로그램 외에도 예술교육과 감성, 퍼포먼스 극장, 온종일 오픈토크, 온종일 컨퍼런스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이번 축제를 더욱 풍성하게 해줬습니다.
네, 아이들 반응이 좋은데 저도 애들 데리고 한번 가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저 부산문화회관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알았고요. 들어가면 좋은 문화 행사 같은 게 많이 나와서 자주 들어가는 편입니다.
코로나 시절에 뭐 어디 갈 데도 없고 여러 가지 컨텐츠를 옛날부터 많이 찾아다녔었는데 딸과 같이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서 그래서 와서 재밌게 지금 체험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소행성 사이 피엑스 플러스 오에이치가 열리는 부산시 좌천동에 위치한 구 좌천초등학교를 찾았습니다. 이 행사는 전 지구적으로 겪고 있는 공동체와 기후와 같은 사회 환경적 위기로부터 타인 및 환경과의 관계, 연결, 공감 능력의 회복을 위해 마련된 축제입니다.
네, 이번 프로그램은 부산문화재단과 함께 문화예술교육 공간에 대한 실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부산의 문화예술교육 전용 공간이 많이 필요한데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폐교된 좌천초등학교 공간에서 어떻게 문화예술교육 공간이 만들어져야 되고 또 어떤 교육들이 이루어져야 되고 또 어떤 실험들이 이루어지는지 그런 실험의 과정 중에 있습니다. 소행성 사이오는요, full name은 소행성 사십이 피엑스 플러스 오에이치입니다. 뒤에 있는 긴 영어와 숫자로 된 조합은 이 지-, 공간의 위도와 경도를 나타내는 지리좌표입니다. 그냥 특정한 공간이 아니고 여러 공간에서 이러한 문화예술 전용 공간들이 많이 생겼으면 하는 바람을 담았고요. 아이들과 시민들이 탐사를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재미와 교훈 그리고 감동들을 발견해 나가는 그런 공간들입니다.
관계가 단절된 나라의 친구 목소리도 들어보고 친구와 어려운 위기도 한마음 한뜻으로 이겨내고 삼십 년 뒤 미래의 모습을 보며 지금부터 노력해야 할 점이 뭔지 알아보는 등 아이들은 여러 프로그램을 체험하며 많은 걸 느끼고 배우게 됩니다.
여기 오면 공부도 되고 굉장히 유익하네요.
네, 어린아이들에게도 시사하는 바가 있고요.
네.
소행성 사이오의 이 공간 딩동의 작가를 맡고 있는 이연정입니다. 부산에서 활동하는 온댄스랩이라고 하는 음, 한국 창작춤 단체에서 기획과 안무를 맡고 있고 부산에서 춤을 추고 있는 그렇게 무용가입니다. 소행성 사이오에서 이 공간 딩동은요, 우리 모두가 서로 연결되어 있는 유기적 공동체 관계에 있다라는 것을 몸으로 움직이면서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끈으로 이렇게 공간을 디자인을 하고 이 사이에서 친구들이랑 수수깡을 사이에 두고 연결해서 움직여 보면서 배려하고 서로를 바라보면서 움직이는 그런 거를 하면서 이제 공동체 속에서 우리가 서로를 어떻게 어, 대해야 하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몸으로 체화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컴퓨터 화면만 보며 공부를 하던 아이들도 오늘만큼은 신나게 축제를 즐기는데요.
네, 아이들도 재밌는지 즐기면서 참여를 하네요.
진지하기도 하고요.
코로나에 대해서 힘들어하는 많은 외국인 친구들한테 좋은 말을 할 수 있어서 정말 기뻤고 예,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면 안 되겠습니다.
아까 공연을 봤는데 그때 진짜 더 이상 환경오염을 시키지 않고 분리수거를 잘하겠다고 마음을 먹었어요.
앞으로 동물들을 아프지 않게 하기 위해 쓰레기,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잘 분리하겠습니다.
아이고, 철들었어요.
이천이십일 힘내라 부산예술인! 오늘은 즐겁고도 유익했던 두 축제 현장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부산 시민과 예술인이 함께 어우러져 완성한 축제인 만큼 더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